자, 수투 1등급 수학 151번 다항함수 fx에 대해서 f2가 2고 f'2가 5일 때 다음 값을 구해란다. 자, 극한값 구하라고 할 때 위에 분모랑 분자를 확인할 건데, 자, 요 놈은 일단 1 플러스 h의 3승의 fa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쌤이 자, 이런 거 있으면 일단 내가 가만히 얘를 가만히 쳐다보면 일단 2 플러스 h가 있으면 2 플러스 h가 있으면 f에 짝지가 일단 마이너스 뭐가 필요해? f2가 필요하다 했지? 그래서 얘 밑에가 h니까 그럼 일단 마이너스 f2가 필요하고 플러스 f2 해보자고. 자, 그럼 일단 다시 적어볼게 한번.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h분의 1 플러스 h의 세제곱에 f의 2에 플러스 얘가 지금 필요한 게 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얘가 필요한 게 플러스잖아, 사실. 그죠? 그럼 이 마이너스를 앞으로 좀 보낼게. 마이너스 FA2. 그 다음 마이너스 F의 2 플러스 H에 앞으로 당겨서 마이너스 FA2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럼 다시 좀 limit 찢어보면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h분의 자, 요놈 이렇게 찍고 여기서 찢어 놓을게. 자, 그러면 요 놈을 찢으면서 F2를 한번 앞으로 묶어보면 1 플러스 h의 3승 마이너스 1로 묶이고요. 그 다음 마이너스 앞으로 빼면 h분의 f의 2 플러스 h의 마이너스 f2 이렇게 되지. 자, 그럼 얘 전개하면 1 플러스 3h 1, 1 없어지면서 얘 마이너스 1 계산해가지고 전개하면 h의 3승 플러스 3h의 제곱 플러스 3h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럼 봐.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FA는 그냥 여기다 일단 놔두게 놔두고 여기 지금 h가 너는 2승, 너는 1승, 너 사라지거든. 그래서 남은 게 h의 제곱 플러스 3h 플러스 3. 다음 마이너스 요 놈이 자, 극한 준 거야 지금 h가 0으로 갔을 때. 아니, 일단 적어. 아니, 이게 바로 적자 귀찮다. 자, 그럼 h가 0으로 갔을 때 이놈이 나타내는 게 뭐야? 얘는 f'2를 나타내죠. 자, 그럼 여기서 F2는 앞으로 나올 거고 0 넣으면 0, 0 갖다 넣으면 곱하기 3에다가 마이너스 f'2를 얘기하는 거네. 그럼 6 마이너스 5니까 답은 1이 되겠다.